안녕하세요. 착한 설명충 모아요입니다. 저번 칸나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다다음 영상에서 바로 이 친구로 달려야겠지 라고 했습니다. 다다음이라는 말에 의문을 가지는 사람이 많았는데 칼리는 숙성 안한다고 했으니까 바로 달려야겠죠. 쇼케이스 때만 해도 뭐 저런 사기캐가 있냐며 주목을 받았지만 출시된 지 한 달도 안 돼서 최단기 퇴물이라는 소리를 듣고 있는 칼리. 그래도 칼리의 여정은 끝까지 가보고 간 김에 보스도 깔끔하게 돌아봐야겠죠. 오케이. 저번 시간에 220까지 찍었기 때문에 바로 레엘른의 닭뒤 3으로 왔습니다. 로프 커넥트를 사용하는 루트인데 칼리의 장점을 전부 버리는 꼴이라 수정이 필요하다 생각했습니다. 수정 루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위층은 아치 플러리로 대충 정리하고 내려갈 때 오른쪽 벽에 딱 붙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 후 보이드 러쉬 5번 사용 후 마지막에 위로 사용하면 정확히 발판 끝에 걸치게 되죠. 사실 벽에 붙지 않고 대각선 방향으로 위로 올라가도 되는데 몇 시간씩 사냥하는 메이플에서 방향키 두 개를 동시에 누르는 걸 신경 쓰는 게 은근 거슬리더라고요. 자, 이제 눈을 반쯤 감고 사냥 빌드를 계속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슬슬 졸리다 싶으면 위층에서 hex 스킬 한 번씩 쓰시면 됩니다. 분명 최적의 루트로 사냥했는데 체감상 경험치바가 움직이지 않는 버그에 걸렸습니다. 그렇다면 메르세데스에게 몰빵하려던 경험치 포인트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제 움직이네요. 그 후 칼리 출석 보상으로 솜사탕 핑크빈을 한 개 더 받았습니다. 난생 처음 자석펫 두 개를 갖게 된 게 쌍크빈이라니 끔찍하네요. 닭띠로 복귀하니 자리를 뺏겼길래 이곳으로 와봤습니다. 1퀘로 잡으라고 하면 탄식이 절로 나오는 춤추는 빨간 구두입니다. 닭띠보다 마리수가 당연히 적게 나오지만 자리 없다고 가만히 있는 것보단 낫겠죠. 이곳에서의 사냥은 보이드러쉬를 5번만 쓰는 절제력이 필요합니다. 사실 원제컷만 하면 되기 때문에 대충 긁고 아츠플러리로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이벤트로 심볼을 준다 해도 벽이 느껴지는 아르카나에 왔습니다. 사냥터마저 개성을 추구하는 저는 여기서 잠깐 사냥을 해봤습니다. 와, 사냥 개사기네 라고 하기엔 한번 젠될 때 몹이 20마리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맛대가리 없는 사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결국 포스 딸리는 겁쟁이 클럽 가입자들이 온다는 물과 햇살의 숲으로 방출됐습니다. 나중에야 깨달은 사실인데 아르카나에서 이곳이 마리수가 제일 많다고 합니다. 겁쟁이 클럽 만세. 드디어 1퀘를 깨고 심볼업을 해서 칼리의 소울푸드를 먹을 시간입니다. 와우. 왼쪽에 hex 스킬 아무거나 사용하고 보이드를 오른쪽으로 긁다 아래로 내려가면 자동으로 텔레포트가 되기 때문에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보이드가 Y축이 구리긴 하지만 길쭉이를 위에서 타격할 정도는 되기 때문에 가능한 빌드죠. 아르카나 특성상 마리수가 엄청나게 잘 나오진 않지만 마리수보다 피로도 적은 걸 선호하는 편이라 아주 만족스럽더군요. 2배 쿠폰과 추가 경쿠 사용 기준 한번 젠컷 할 때마다 경험치가 0.062%가 오르니까 젠컷을 대략 1600번 정도만 하면 됩니다. 참 쉽죠?
죽여줘. 레벨업을 하고 228을 찍었습니다. 필살의 성장 비약 2개를 사용해서 레벨 230을 달성해줍니다. 칼리의 여정 230 보상은 태성비 1개와 경코잼 1개입니다. 예전부터 이해가 안되는 게 있는데 메이플 운영진은 경코잼 부리기에 왜 이렇게 소극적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스인미와 크오소를 마스터 못해서 하는 말은 아니고요. 기분 좋게 태성비를 창고로 옮겨서 울고 있는 메르에게 주려 했는데 교불이었네요. 쿨하게 one shot 해줍니다. 주보돌이 주제에 레벨이 231인 모아지 아츠 클라스? 오라스에 입성하여 1퀘아 주간캐를 깨니까 심볼 레벨이 4렙이 됐습니다. 물론 주간캐는 매포로 밀었습니다. 에나임 디펜스를 어떻게 하는지 아마 평생 모를 것 같습니다. 저의 본캐 일리움이 아케인 심볼 졸업을 했거든요. 기쁨의 세레모니로 카이저 댄스를 보여드리죠. 자, 이제 슬슬 보스 잡을 준비를... <laughs> 얼티 성애자가 또... 칼리가 얼티리 효율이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반지 한 칸 비워놓는 것보단 훨씬 세겠죠. 최근 카데나 블래스터급 난이도라고 평가받는 칼리. 보스전은 어떨까요? 카오스 반반부터 도전해봅니다. 브금 나오는 버프 키고, 사출기 뻥튀기 버프 키고, 레투다, 그여축, 얼티, 엠버링크, bind 걸고 극딜. 이게 얼티 칼리? 그 와중에 상남자 특 정펜 끼고 보스전함. 얼티빨로 잡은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평딜로 다시 도전해봅니다. 잠시도 가만히 있기 힘든 직업입니다. 사출을 담당하는 헥스 스킬을 사용하는 동시에 void를 계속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칼리 유저의 눈은 계속해서 5시 방향을 향해 있죠. 재사용 초기화 어빌과 쿨뚝이 있다면 더 좋겠지만 저의 대답은 짤로 표현해드리죠. 그 다음 카오스 피에르입니다. 보이드러쉬에 다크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모자가 두렵지 않습니다. 두려운 건 같은 색깔 모자죠. 다른 색 나오자마자 bind 걸고 극딜 갈겨줍니다. 다른 건 몰라도 극딜기의 이펙트는 역대급이 확실하네요. 카오스 블러디퀸에선 얼티링을 사용하지 않고 극딜기를 쓰는 대범함을 보여줍니다. bind 걸고 평딜 중인 모씨. 준극딜임에도 충분한 딜이 나오네요. 그 다음 대충 봐도 칼리와 상성이 안 좋을 듯한 카오스 벨룸입니다. 얼티 풀극딜을 박아주고 죽어줍니다. 화끈하게 버프 다 날렸네요. 극딜 버프가 전부 없을 때 좀 맛이 없긴 합니다. 그 와중에 묘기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모씨. 그렇게 카오스 벨룸 클리어 성공. 자, 흑무새 선생님들 등장해주세요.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감이 오지 않습니다. 심지어 취향에도 안 맞는 것 같음. 아 맞다, 하이퍼스탯. 일몹댐으로 오염된 하이퍼스탯을 보스전 전용으로 교체해줍니다. 그리고 냄새나는 unique ability도 바꿔보죠. 자체 풀공속인 칼리에게 공속 1단계 추가. 이거 못 참습니다. 주스탯 1.3의 카르토리 수준의 캐릭터지만 도핑하고 스우에 도전해봅니다. 입장하자마자 풀극딜 때려줍니다. 그 후 차크람 스플릿을 단축키에서 아예 빼버리는 모습. 차크람 스플릿은 보이드 블리츠로 강제 이동 캔슬이 가능하긴 하지만 꼭 삐살이 나서 죽더라고요. 그럴 바엔 위험 요소를 애초에 없애겠습니다. 또한 칼리는 스우 1패에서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 보이드러쉬 사용시 데카 -1이다. 그거 잘 사용하면 위험 요소는 원천 차단한다.
<clears throat> 1페에서 2데카 충분합니다. 이제 차크람 split을 다시 단축키에 등록하고 신나게 패봅니다. 칼리는 2phase부터는 스우를 농락하면서 때릴 수 있습니다. 전선다발 보이자마자 바로 뒤로 가서 때리면 되거든요. 극딜 cool 안 돌았는데 bind 거는 건 눈 감아주시고 찐극딜 들어갑니다. 2페는 특이사항이 없네요. 가볍게 clear. 지옥의 3phase입니다. 극딜 먼저 날려주겠습니다. 3페에 분쇄기도 Void Rush 한 번이면 종이 쪼가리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스우의 보라 구체가 더 무섭더라고요. 그렇게 노멀 스우를 11분 정도 만에 잡을 수 있었습니다. 1페에서만 두 번 죽고 죽지도 않았네요. 취향에 맞을지도? 그렇다면 노멀 데미안으로 가서 진짜 맞는지 봅시다. 제 본캐인 일리움이 데미안 깡패라 다른 직업의 고충은 잘 모르는데요. 아, 이건 그냥 저의 실수입니다. 극딜할 때만 싱글벙글한 게 문제지만 그래도 피를 잘 까긴 하네요. 머리 위에 불편한 숫자 6/7 등장. 제발 살려주세요. 파티 탈퇴 마렵네요. 진짜 마렵네요. dual blade가 돼버린 데미안, 그래도 극복해보겠습니다.
A few.
그렇게 10분 동안 패서 1phase를 넘깁니다. 데카가 한 개 남았는데 체력 5.9%라 지금이라도 튀어야 하나. 오늘따라 진짜 너무한 데미안 패턴 클라스? 데미안 약 19분 컷. 데미안의 데카는 항상 남아돌았는데 오늘은 제가 무리를 했나 보군요. 그 외에 카오스 작품, 하드힐라, 시그너스, 조크빈까지 잡아준 뒤 코디를 더욱 살벌하게 바꾸고 육성을 마무리합니다. 여기까지. 칼리의 사냥에 대한 이야기는 저번 칼리 영상에서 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원젠컷하기 좋지만 뇌빼기는 안된다 입니다. 그리고 보스전 220까지만 키웠을 땐 보스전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파악이 잘 안됐었는데 차크람 sweep이 6초, 차크람 split이 14초, 차크람 fury가 12초로 hex 스킬의 cool이 생각보다 훨씬 길더라고요. 그렇다는 건 딜에 상관없이 사출기를 터트리려면 sweep을 가장 많이 사용해야 한다는 건데 하필 저 기술이 강제 이동이 있죠. 물론 sweep 사용 후 Void Rush를 아래로 쓴다든지 블리츠로 cancel을 하면 해결되는 문제지만 아래에 공간이 있는 경우엔 러쉬로 아래로 이동이 될 수도 있는 문제가 있고 블리츠 cancel이 삥난다면 그거대로 대참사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비호감 스킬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클릭으로 강제 이동을 on off로 만들어준다면 원기형 방향으로 절도하겠지만 그것은 꿈이었고요. 다음으로 아츠 크레센텀. 이거 왜 Void Blitz 사용하고는 못씀? <laughs> 보니까 Void Blitz를 노쿨로 하자는 의견도 많이 보이는데 그거까지는 안 바라니까 아츠 크레센텀을 블리츠로 발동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블리츠가 cool일 때는 cancel을 Void Rush로 해야 한다는 건데 이 스킬도 강제 이동기죠. 제일 많이 사용하는 스킬로 cancel을 해야 하는데 그게 하필 이동기.
사람에 따라선 카데나 블래스터 이상의 난이도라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전 칼리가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캔슬에 영혼까지 걸진 않았거든요. 다만 저같이 플레이를 한다면 딜이 약해지는 어마어마한 리턴이 있습니다. 극딜이 생각보다 세지 않아 평딜을 잘해야 하는데 딜을 잘 넣고 못 넣고의 차이가 크니 결론, 컨에 자신 있는 사람만 본캐로 해라. 아니면 테라버딩만 맛있게 먹고 도망가자. 그런데 이걸 다 떠나서 타격감이나 이펙트는 역대급이긴 함. 육성 이벤트를 역대급으로 빵빵하게 해서 과거 그 유명한 추델의 아성을 뛰어넘는 추칼리로 도배되나 싶었는데 역시 아델이 GOAT였나? 물론 그립진 않습니다. 추델. 한참 신캐 소식으로 활기차야 할 시기에 뜬금없는 리부트 이슈로 묻힐 위기에 처한 칼리. 카인 출시 후 환불사태, 환불사태 후 라라, 칼리 출시 후 리부트 떡밥. 신캐 말고 그냥 남은 캐릭터 리마스터나 깔끔하게 하라는 신의 계시인가. 총총.